네모는 모두 같은 수일 때 계산 결과가 가장 작은 것을 찾아 기호를 쓰시오 라고 했습니다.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. 지금 네모에다가 어떤 수를 계산을 했는데 자, 곱하고 나누고 막 여러 가지 계산이 있습니다. 자, 하지만 네모는 모르기 때문에 결과는 알 수가 없지만 어쨌든 네모에다가 이 나머지들은 계산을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럼 이 나머지 계산을 좀 간단하게 정리를 해볼게요. 기역 같은 경우에는 네모 곱하기 칠분의 이, 자, 나눗셈은 곱셈으로 바꿀 수 있잖아요. 그래서 곱하기 팔분의 이를 하면 약분되죠? 이로 약분하면 사. 그래서 네모 곱하기 이십팔분의 일로 간단하게 정리할 수가 있겠고, 그 다음에 니은 같은 경우에는 네모 나누기 이십이니까 곱하기 이십분의 일 곱하기 삼. 그럼 네모 곱하기 이십분의 삼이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그 다음 디귿 네모 곱하기 십사분의 구에다가 나누기 육이니까 곱하기 육분의 일. 자, 삼으로 약분하면 이하고 삼이죠. 그래서 네모 곱하기 이십팔분의 삼이 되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. 그 다음에 리을 같은 경우에는 네모 나누기 육이니까 곱하기 육분의 일, 나누기 오니까 곱하기 오분의 일. 그래서 네모 곱하기 삼십분의 일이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자, 그러면은 이제 네모 곱하기 몇으로 바꿨어요. 자, 우리 친구들 네모 곱하기 만약에 이하고 네모 곱하기 간단하게 오를 비교했을 때 얘가 바로 분수던 아니면은 뭐 자연수던 어쨌든 이 같은 수에다가 두 배를 한 것보단 다섯 배를 한 것이 더 크겠죠. 그러니 네모를 알지 못하더라도 이 곱하는 수를 비교했을 때 가장 작은 것을 찾으려면 바로 곱하는 수가 가장 작은 수를 찾아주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십팔분의 일, 이십분의 삼, 이십팔분의 삼, 삼십분의 일. 그럼 여기서 한 번에 통분을 해도 되겠고 아니면은 둘씩 짝지어서 계산해도 되겠는데요. 일단 분모가 같은 거 바로 이십팔분의 삼보다 이십팔분의 일이 작으니까 얘는 땡. 그쵸? 그 다음에 이십분의 삼, 삼십분의 일 중에서는 이것은 우리 육십분의 이로 얘는 육십분의 구로 통분하면 육십분의 이가 더 작잖아요. 그러니까 큰 거 땡. 그럼 삼십분의 일하고 이십팔분의 일을 비교했을 때 둘 다 분자가 일이라면 분모가 작을수록 더 큰 분수입니다. 이렇게 크기를 비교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가장 작은 것은 삼십분의 일이 가장 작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러니 계산 결과도 네모 곱하기 삼십분의 일의 결과가 가장 작겠죠. 자, 기호를 쓰시오 라고 그랬으니까 리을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